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혁신가 세라핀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2.2 패치 이후 버전입니다. 8렙 덱 구성입니다. 한 자리가 비죠. 학자 토큰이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유미를 올려서 사학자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유미가 뜨기 전까지는 자이라를 써주시면 되고, 혁신가 토큰이 있다면 신지드를 올려서 7혁신가를 받아주시면 됩니다. 고물상을 먹었다면 이런 식으로 징크스나 에코 같은 고물상 챔피언을 올려서 사고물상을 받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유동적으로 사용해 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이스가 뜨기 전까지는 신지드를 써주시면 됩니다. 이 덱은 요들 플러스 비전 빌드업이나 혁신가 빌드업으로 8레벨 가서 reroll을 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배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7혁신가라고 생각하고 기계용을 1열 중앙에 세워주시고, 사격의 위치는 크게 상관하지 말고 이런 식으로 전부 바닥에 깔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때 제이스를 바닥에 두고 자주 사용하는데 만약에 탱템이 많이 나온다면 1열 제이스를 사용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첫 초밥에서 아이템을 연운을 먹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되는 대로 성배, 쇼진, 대천사, 스태틱 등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세라핀한테 쇼진, 모렐로 여기까지는 필수입니다. 그 다음으로 좋은 아이템은 대천사나 아니면은 데캡도 좋습니다. 복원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리아나에 덧발이 없다면 세라핀에 수은을 주셔도 좋습니다. 세 번째 템은 유동적으로 아무거나 주시면 됩니다. 성배나 덧발 같은 거는 오리아나한테 주고 쓰시면 좋습니다. 이 덱을 하실 때 좋은 증강체도 알려드릴게요. 혁신가 시너지가 가장 좋은 것 같고, 그 다음으로는 학자 시너지, 고물상 시너지, 불타는 향로, 돈 관련 증강체 전부 다 좋습니다. 이제 자세한 건 게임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템은 연운을 먹어줍니다. 좋아요. 아이템은 조개가 나왔습니다. 초반에는 혁신가랑 요들 쪽 위주로 집어주시면 좋습니다. 아이템은 갑옷이 나왔습니다. 자, 첫 번째 증강체 고물상 전율 비전마법사 문장인데 고물상으로 가겠습니다. 혁신가, 뽀삐를 사줍니다. 레벨업까지 눌러 놓을게요.
공격은 언제 해요?
자, 3요들 올려줍니다. 그리고 스웨인을 써주겠습니다. 스웨인한테 고물상을 일단 주고 쓸게요. 자, 여기는 약하기 때문에 아이템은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코코코 돌연변이 확인해주고 바로 팔아줍니다. 자, 아이템을 써주겠습니다. 성배에다가 스웨인한테 갑옷을 줄게요. 갑옷에 솔라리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같이 붙여줍니다. 한 대? 와, 나이스. 좋아요. 트타 대신에 룰루를 올려줍니다. 트페 한 마리 팔고 레벨업 눌러주면서 5렙 상점 봐줍니다. 여기서 아이템은 연운을 먹어와 주는 게 좋은데 스웨인 얼심이 돼버리죠. 이러면은 지팡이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그냥 하이머딩거를 먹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이러면은 혁신가랑 요들까지 같이 받을 수 있습니다. 3요들 3혁신가 해줍니다. 20원 이자까지 받을 수 있죠. 일단 고물상을 우리 딩거한테 줍니다. 어차피 이따가 지팡이를 빼줘야 되기 때문에. 자, 연승해줍니다. 직스 이성 좋아요. 직스가 나왔으니까 뽀삐를 빼주면서 비전 마법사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상대는 용병 이기는 거 좋아요. 뽀삐랑 스웨인 팔면서 이자 봐주면 되겠죠. 30골드 이자 봐줍니다. 질리언 이성, 벡스 페어, 오리아나가 조금 일찍 떴습니다. 핵심 기물이기 때문에 이자가 깨지더라도 잡아줍니다. 그리고 6레벨에 바로 올려주면 시계 태엽을 받을 수 있죠.
멋지네.
신지드까지 집어줍니다. 벡스 이성 좋아요. 레벨업 해주면서 오리아나까지 올려줍니다. 벡스한테 가시갑옷 사용해줍니다. 자, 6연승 좋아요.
허비 반.
하이머딩거. 딩거 지팡이는 미리 빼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미리 빼주겠습니다. 고물상이랑 지팡이 벡스한테 줄게요. 7연승 좋습니다. 두 번째 증강체 임시변통 방어구도 좋고 학자도 좋습니다. 교환의 장은 딱히 필요 없을 것 같고요. 그래도 학자가 조금 더 좋을 것 같죠. 사학자 되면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학자로 가겠습니다. 8연승 좋습니다. 초밥에서 아이템은 연우는 계속 먹어도 됩니다. 많을수록 좋아요. 지금 지팡이 하나 들고 있기 때문에 벨트를 먹어서 모렐로를 만들어주는 것도 좋습니다. 이러면 벨트 먹어줍니다. 여기서 7레벨을 찍어주고 한 마리 올릴만한 게 사고물이나 강화술사 조금 돌려봅시다. 요네페어. 이러면 그냥 블리츠 올리면서 사고물상 해줄게요. 고물상을 직스한테 줘서 덧발을 노려보겠습니다. 석궁도 좋아요. 50골드 좋아요. 이 덱은 난이도가 굉장히 쉽습니다. 그냥 이 상태로 8레벨 가서 세라핀, 잔나, 5혁신가 해주면 끝입니다. 이대로 덱을 유지하면서 가면 되기 때문에 덱 전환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덱스 너무 잘 버텨줍니다. 세라핀 듭니다. 파릭. 세라핀이 나왔으니까 5혁신가가 됩니다. 안 쓰는 거 그냥 정리해줍니다. 고물상을 일단은 빼줘야 될 것 같아요. 아이템은 장갑, 곡궁칼, 벨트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그냥 레벨업 해주고 신지드 올리면서 5혁신가 기계곰을 올려줍니다. 덧발 하나 사용해 줄게요. 그리고 모렐로 하나 쓰면 될 것 같고요. 칼이랑 곡궁 처리는 칼은 쇼진이 되면 좋고 곡궁은 스태틱이나 제이스 딜템이 될 수 있습니다. 상대 용병이죠. 자, 이기는 거 좋습니다. 9렙을 봐도 되는 상황이지만 안전하게 8레벨 reroll 하면서 세라핀, 잔나, 오리아나 이 핵심 기물들을 이성을 찍고 넘어가 주시는 게 좋습니다. 9렙에 딱히 그렇게 세지는 덱이 아니기 때문에 세라핀, 잔나, 오리아나가 중요합니다. 배치는 앞라인만 살짝살짝 옮겨줍니다. 이번 판은 학자 토큰 하나, 고물상 토큰 하나를 먹었기 때문에 8렙에 4학자, 9렙에 4고물상까지 해줄 수 있습니다. 자, reroll을 조금씩 해줍시다. 자이라. 말말말. 이러면은 지금 3고물이기도 하니까 그냥 요들을 포기해주면서 말자 잠깐만 써줄게요. 자이라. 일단 여기까지. 오리아나한테 덧발이랑 성배 주겠습니다. 오리아나 궁 타이밍도 중요합니다. 자, 기계곰 잘 버텨주죠. 좋습니다. 공동선택 라운드 아이템은 인거 연운 먹으면 이성이 되긴 하지만 일단은 연운이 가장 중요합니다. 연운은 그렇게 인기 있는 아이템이 아니죠. 연운 먹어줍니다. 자, reroll 조금씩 더 해줍니다. 오리아나,
날 기다린다.
자이라 이성, 조금만 더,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신지드.
일단 여기까지만 해줍니다. 쇼진을 딩거한테 넣어줍니다. 그리고 이 덱을 하실 때 단결된 의지도 굉장히 좋습니다. 시너지가 많이 켜지기 때문에. 세 번째 증강체는 아이템 꾸러미로 가줍니다. 천상은 필요 없죠. 세라핀이 힐을 해주기 때문에 조금씩 더 돌려줍니다. 세라핀 잔나가 좀 안 뜨네요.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잔나. 이러면은 파악자를 켜주겠습니다. 조금만 더 돌려볼게요. 하이머딩거, 오리아나 세라핀. 일단은 여기까지. 쇼진이랑 모렐로 세라핀 주고 일단 방템을 신지드한테 줍니다. 이번 판은 아이템 꾸러미에서 방템이 좀 나왔기 때문에 1열 제이스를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정도 덱이 완성됐을 때쯤부터 확실히 세집니다. 그래서 제이스가 나오면은 2배 더 세집니다. 제이스 좋아요. 신지드 팔아주고, 원래 이 덱을 할 때 방템이 잘 안 나와서 4열 제이스를 많이 쓰는데 이번 판은 아이템 꾸러미 때문에 1열 제이스를 해주겠습니다. 자, 세라핀 2성만 붙이고 9렙을 갈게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그게 바로
돌려줍니다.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세라핀 됐습니다. 혁신가 토큰이 혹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신지드는 짓고 있을게요. 이러면은 세라핀 템 하나를 더 주고 싶으니까 곡궁이랑 썬파를 갈아줍니다. 이러면은 방템 전부 다 제이스 주겠습니다. 세라핀 템은 초밥에서 먹어오면 될 것 같고, 세라핀 궁이랑 자이라 궁에 상대 진이 한 방에 죽었습니다. 좋아요. 자, 지금도 센데 세질 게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9렙을 여기서 그냥 찍어주고 유미, 제이스, 징크스, 잔나 찾아주면 될 것 같아요. 징크스.
그래, 내가 징크스.
이러면은 지팡이 갑바를 우리 고물상 유닛들한테 주겠습니다. 지팡이는 징크스, 갑옷은 잔나.
좋아요. 이겨줍니다. 계속해서 돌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내 목소리를 따라와.
상대는 갈리오랑 사이온이 이성이네요. 와, 이겨줍니다. 세라핀 너무 좋아요. 이러면은 그냥 블루 세라핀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시계 태엽을 먹어버리면 3고물이 되거나 3시계가 돼야 돼서 애매해지죠. 유미, 자이라 빼줍니다. 이러면 앞라인은 더 강화가 됐죠. 스턴도 더 좋아졌고요. reroll 계속 해줍니다. 이즈리얼 이성. 보물상은 그냥 질리언 주겠습니다. 블루를 세라핀 주겠습니다. 제이스 너무 잘 버티고요. 다시 살아나면서 세라핀 힐 받아주고요. 유미 쉴드에 잔나 힐까지 있어가지고 오리아나 쉴드도 있죠. 유지력이 너무나 좋은 조합입니다. 자, reroll 계속 해줍니다. 제이스만 찍히면 됩니다. 제이스 좀만 더. 세라핀 궁 받아주면서 한 번 더. 좋습니다. 보내줍니다. 아이템은 솔라리 구원 구원. 우르곳이 삼성인데요. 제이스 이성 찍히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피할 수 없구려.
징크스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잤나? 유미 하필 4마리 남았는데 4마리 다 페어를 만들어 버리네요. 배치는 이대로 가지고 솔라리 앞라인 줄게요. 구원은 오리아나 주면서 마나 끝자리 수를 30을 맞춰줍니다. 세라핀 궁 좋아요. 상대도 많이 셉니다. 근데 우리 유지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애들이 안 죽죠. 자, 보내줍니다. 담궈줄게요.
얘 할퀴어버리자.
Reroll, reroll. 제이스가 우르곳 앞을 막아줘야 됩니다. 오른쪽.
바이바이.
우르곳한테는 졌습니다. 근데 클론이라서 진 것 같고 제이스 찍히면 이길만 하죠. 브브브 reroll. 징크스 89 붙여주겠습니다.
힘이 넘치는군.
유미를 제이스한테 붙여줍니다. 왜 오리한테 궁을 쓰죠, 이거?
바이바이.
버그 같습니다. 자, 이긴 거 같죠? GG. 지금까지 혁신가 세라핀 덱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